자, 여기는 간월도 선착장입니다. 여기 뭐 물이 빠지는 날도 있고 뭐 안 빠지는 날도 있다는데, 그냥 일단은 전 몇 시간 안 할 거니까 너 좀 조용해. 씨. 야, 오늘 얘기 중이잖아. 그지? 오늘 얘기 중이지? 조용해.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가 통발을 한 몇 시간만 던져 놓도록 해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 지금 저녁 때라 사람이 몰려들고 있어서 <laughs> 아, 저 새끼. 아, 욕 나와, 저 새끼. 그래서 일단은 빨리 하고 저녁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저녁 때, 아, 애들이 뭐 많이 와요. 일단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보지마, 보지마. 짖잖아. 짖지? 응. 아씨, 개가 문제야. 응, 이런 데는 개를 데리고 오면 안 돼. 응? 이런 데는 개를 데리고 오는 거는 이건 죄야, 죄. 야, 너. 아, 진짜. 씨. 아, 저 새끼 미끼로 쓸까? 아, 저 씨. 저놈을 미끼로 써야 저기 정신을 차리지. 말을 아끼겠습니다. 말을 아끼겠어요. 진짜 이거는 말을 아끼는 수밖에 없어. 응. 정말 이런 걸 좋아하는 물고기가 너무 싫다. 일단 물고기를 왜 잡으러 다니는 건지 나도 이해가 안 된다. 너 여기 좀 들어가 있어. 으, 징그러, 징그러. 어머나, 이거 비닐 안 뺐네. 아우, 주여. 자, 일단은 아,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. 예, 이 생선 냄새, 이 생선이 감당이 안 돼요. 나는 이 생선 머리가. 응? 어? 이거 내 줄 어떻게 묶은 거지? 왜 이렇게 꺼내면 안 되는 건데, 그죠? 이렇게 꺼내야 되는 건데. 대상 어종은 없습니다. 아, 진짜. 얘 좀 어떻게 하고 오겠습니다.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너 와. 자, 여기다가 갑니다. 가요. 가요, 가요, 가요. 무서워. 자, 쭈쭈쭈쭈쭈쭈 내려가네요. 바닥을 칠 때까지 내리겠습니다.
<gasps> 엄청 내려가네 이거. 됐다. 심마이 했습니다. 자, 엄청 내려가네 이거. 됐어요. 대충 자리 잡았겠죠? 그러면은 에이, 참, 씨. 하? 에이, 줄이 너무 얇다. 그죠? 그래도 지 역할은 해주겠죠? 이렇게 하면 티 안 나겠니까? 하나 더. 시끄러. 아이고, 나는 여기 구멍에 이렇게 뻐젓이 있는데 왜 이 조그만 구멍으로 생선머리를 넣으면서 징징거리는 것인가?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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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닐 안 벗겨졌네? 아닌가? 쓰레기군요. 여기다 묶어놓겠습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이 옆에다가 한번 묶어놔 보겠어. 자, 얘는 줄이 좀 길기 때문에 좀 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가까이 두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있지만 뭐 상관없어요. 어차피 안 잡힐 테니까. <laughs> 어차피 안 잡힐 테니까요. 자, 됐습니다. 지금이 몇 시냐? 지금이 현재 6시 1분입니다. 딱 6시라고 치고요. 좀 깜깜할 때, 그때 한번 와보겠습니다. 간월도 그때 밤에 왔을 때는 별로였는데 지금 오니까 괜찮네요. 되게 크고, 일단은 여기 통발 <laughs> 아무도 모르게 던져놨으니까 관광을 좀 시작해볼까요? 어리굴젓도 좀 샀고요. 어리굴젓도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원래 어리굴젓을 안 먹어요. 근데 어리굴젓이 완전히 삭힌 게 있고, 아니 완전히 뭐 숙성한 건가? 발효. 완전히 발효시킨 게 있고, 어리굴젓이. 그 다음에 덜 발효된 게 있대요. 그걸 갖고 한참 고민하다가 음식점에서 파는 그 어리굴젓 정식 사면 뭐 줘요? 그랬더니 그거 준다고 네, 그 완전히 숙성된, 아니 완전히 발효된 거? 그거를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로 1kg 사봤어요. 여기 공판장에서 샀는데 1kg에 28,000원인 거, 이거 28,000원? 네, 28,000원이고 2kg에 40,000원인 거 보면 이렇게 싸네. <laughs> 아무튼 네, 하여튼 1kg만 사봤어요. 맛있으면 좋겠네요. 저는 안 먹어요. 굴도 안 먹고 젓도 안 먹는데 세상에. 굴도 안 먹고 젓갈도 안 먹는데 어리 굴젓이래. 아무튼 전 먹진 않습니다. 우리 엄마랑 우리 언니가 좋아해서 사봤어요. 언니, 제가 오늘 간월도 온다고 하니까 엄마가 하나 사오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 있잖아요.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염소가 돌아다녀요. 까만색 흑염소. <laughs> 염소가 주인은 있겠지만 지 혼자 막 돌아다녀요. <laughs> 귀여워. 일단 화장실 가가지고 저거 생선 냄새 나는 거, 여기 손에서 생선 냄새가 나가지고 좀 닦고, 자, 다시 관광을 좀 하게끔. 관광이랄 것도 없지만 뭐 좀 저도 좀 먹어야 되고요. 지금 그 모기 그런 거 하루살이 이런 거 시기인지 모기가 되게 많아요. 아, 뒤었어. 아, 진짜. 제가 원래 얘네 집어넣고 먹으려더니 얘네가 여기 있는 걸 너무 좋아하네. 응? 특히 똘똘이. 여기 경치가 좋아요. 똘똘아 여기 앉아. 들어와서 앉아. 그렇지. 아침에 먹고 밥을 못 먹어서. 바다는 라면인데 말이지요. 자, 끓는 동안 아까는 바람이 많이 불더니 지금은 그래도, 이야, 날파리 보여요? 어휴, 진짜 이 날파리가 날 먹을 생각인가 봐. 저기가 간월암입니다. 저 벌레 내 거 라면에 들어오면 어떡하지? 아, 어떡해. 어떡해, 저거 날 어떡해. 일단 라면을 좀 치우겠습니다. 오, 저 새끼 저거, 씨, 다음에.
안 돼, 저리 가. 야, 너 일로와, 너 일로와. 천재야, 어디가? 너 거기 어디 들어가 있어, 쌍놈 새끼야. 헉? 벌레 어디 갔어? 자, 올려보겠습니다. 올려보겠어요. 지금 시간은 얼마 안 됐는데요. 어? 여기 뭐 들어있다. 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예요? 에히? 미꾸라지인가? <laughs> 미꾸라지가 있을 리가 없잖아. 뭐 쬐끄만 게 뭐 잔뜩 잡혔어요. 너네 뭐니? 응? 너네 뭐야? 망둥어 같기도 하고, 뭐가 조그만 게 막 잡혔어요. 귀엽다. 망둥어 같아요. 망둥어. 일단 잡았으니까 <laughs> 이렇게 놔뒀다가, 아차. 잠깐 일단은 얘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내려놓겠습니다. 죽으면 곤란해. 꼬였다. 이런 줄은 한 번 쓰고 버려야겠어요. 이것도 망둥어 같아요. 제가 저번에 테레비에서 우리 들어갔지? 응. 제가 저번에 테레비에서 본 그 갯벌 신비 뭐 그런 거에서 EBS에서 하는 걸 봤는데 망둥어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오늘도 안 잡힐 거라고 생각하고 그 뭐지? 조가통에다 물을 안 담아놔가지고 쟤네들은 조가통에 물을 좀 담은 다음에 다시 꺼내겠습니다. 일단 조가통에 물을 좀 담아와야겠어요. 해양생명입니다. 해양생명이에요. <laughs> 와, 얘네 봐. 와, 이거 가시만 남기고 다 먹은 거 봐. 와, 이거 망둥어 맞아요? 어머, 이거 어떻게 징그러. 못 만지겠어. 샥, 여기다 집어넣게. <laughs> 여기다 넣고 두 마리 잡혔으니까 두 마리 여기다 넣겠습니다. 다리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어머, 세 마리네? 어이구, <laughs> 이거 먹다 잡혔죠? 자, 옆지요. 얘네가 얼마나 지독하냐면 뼈만 남았어요. 세상에. 와, 잘도 먹었네. 응? 배부르게 아주 잘도 먹었어. 자, 하나, 아이고, 여기 한 마리 망둥이가 더 있는데 돌아가셨어요, 얘는. 자, 하고, 아이고, 근데 이건 내 줄이 아니지. 이거 빨간 거, 이거 빨간 줄. 여기는 조금 몇 마리 더 잡혔는데 그거보다. 자, 아이, 새끼들. 오, 오, 와, 여기는 꽤 돼요. 여기는 꽤 돼. 그죠? 여기는 꽤 돼요. 에헤이, 징그러워라. 이거 물어요? 들어가. 이걸 가져가는 이유는 없어요. 그냥 잡았으니까 가져가는 거예요. 얘네 근데 이빨 있는 것 같아. 응? 와, 얘네 진짜 지독하다. 이거, 와, 대박인데요? 얘네, 오! 얘네 이거 뼈만 남고 막 먹었어요. 니네가 먹었니? 니네 이빨 있니? 씨, 대박이다. 니네 힘 진짜 좋구나. 자, 니네 다 나와. 어머, 어머, 진짜. 야, 들어가. 에이씨, 너무 조가통이 작은데 이거 다 빼겠습니다. 나와, 나와. 개도 있다. 꼬마개는, 에이, 귀여워. 개도 있어요, 개. 망둥이만 잡아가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지만 왜 잡아가는지는 저도 몰라요. 그냥 내 통발에 잡혔으니까 잡아가는 거야. 누가 들어오래? 응? 자, 생선은 애들 먹이자. 망둥이 한 마리 살아 돌아갔다. 씨, 새끼. 운 좋은 놈.
나 어디 또 숨이 차지? <laughs> 폐에 문제가 있나? 왜 이렇게 숨이 차지? 귀여워. 이게 다 큰 건가요? <clears throat> 이거 보세요. 가시 보이세요? 가시? 생선은 니네 먹어라. 많이 잡았다. 아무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가자 우리 집에. 나는 너네 생리를 알아. 죽은 척하면 내가 포기할 줄 알지? 내가 여기 120km 달려온 여자야. 응? 얘는 너무 쬐끄마니까. 자, 니네 가서 살아라. 어? 야, 너 죽은 척하지 말고. 망둥이 그래도 내가 안 데리고 가는 건 좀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. 응. 소라도 가서 살아. 자, 소라도 가서 살아. 나중에 아빠 모셔와. 응. 자, 됐습니다. 망둥어 좀 보세요. 귀여운 망둥어. 히히. 귀엽네요. 정리하고 전 가보겠습니다. 왜냐면 전 또 다시 아까 거기 통발 던져놓은, 민물 통발 던져놓은 곳에 또 가야 되니까 빨리빨리 서둘러야 돼요.